알리익스프레스 원신 코스튬 top three. 와, 이 원신 임팩트 라이덴 쇼군 코스프레 코스튬 드레스 진짜 좋아. 할로윈이나 카니발 같은 행사에 입기 딱 좋고 퀄리티도 생각보다 훌륭해. 디자인이 세밀하고 착용했을 때 핏도 완전 예쁘게 떨어져서 눈길 확 끌어. 여러 번 세탁해도 색상 변형 없이 잘 유지되는 것도 마음에 들어. 친구들 사이에서 인싸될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. 정말 이거 입으면 주인공 되는 느낌 나니까 꼭 한번 사보라고 추천해. 와, 이 원신 임팩트 야에 미코 머리띠 진짜 좋아. 아세테이트 소재라서 착용감도 좋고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. 여우 귀가 포인트로 딱 살아나서 코스프레 할 때 완전 찰떡이야. 할로윈 파티나 게임 의상에도 완벽하게 어울려. 친구들이 어디서 샀어? 하면서 부러워할 정도니까 꼭 구매해봐. 정말 만족스러운 아이템이야. 와, 이 LOVEBUFF 원신 임팩트 카야 귀걸이 진짜 좋아. 코스프레 할 때도 완전 찰떡이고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재질이 구리라서 튼튼하고 화학 물질 걱정도 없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. 디자인도 세련되고 독특해서 친구들한테 칭찬받았어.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코스프레 마니아든 일상 패션 아이템을 찾는 사람에게 딱이야. 진짜 강추해.